사주에서 재물운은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태어날 때 이미 기본적인 틀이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. 특히 재성이 보이지 않는 사주, 즉 무재의 구조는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지 속에 숨겨진 기운, 지장간에 재성이 있으나 사주 원국의 겉으로 드러난 구조에는 재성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 경우, 겉에서는 재성이 없어 보이지만 내부 기운에 재물이 숨어있는 형태입니다. 두 번째는 더 강한 의미의 무재로 천간 지지, 어디에도 재성이 전혀 존재하는, 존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흔히 천지무재라 부르며 사주 전체에서 재물의 흐름이 잡히지 않는 구조로 해석됩니다. 우리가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사주를 일간이 신강한 사주, 일간이 강하면 재물을 취할 수 있는 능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아니면은 재물과 관련된 오행이 재성이 강한 사주는 재물운이 좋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재성과 일간과의 관계가 좋은 사주는 재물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주로 볼 수 있겠죠. 무재사주 이외에도 식상이 팔자에 없으면 무식상사주, 관성이 없으면 무관사주, 인성이 없으면 무인성사주, 비겁이 없으면 무비겁사주라고 부를 수 있는데, 제가 지난 시간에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사주팔자라는 것은 중화를 가장 좋게 봅니다. 따라서 사주팔자가 한쪽으로 치우친 양팔통, 음팔통과 마찬가지로 사주팔자의 오행인 재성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좋게 보기는 어렵다고 하겠습니다. 특히나 이 재성, 이 재물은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. 관운이 약하든지 인덕이 없든지 하는 것과는 또한 또 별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. 재성이 아예 없다는 것은 우리가 이 삶을 이어나가는 것이 어렵다고 하겠지요. 따라서 우리는 무재사주에 대해서 알고서 무재사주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, 무재사주가, 무재사주분이 내담자로 오셨을 때 우리가 감명을 해드릴 때 어떻게 해드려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라도 무관사주, 무재사주 등의 사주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세히 공부를 더 하고 설명을 드려야 합니다. 잘못하면 상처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단식적으로 우리가 인성이 많은 인다사주의 분이 오셨다. 그렇다고 해서 단식으로 남편이 힘들다, 모친과 인연이 깊다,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무인성이든 인다사주든 말실수를 해서 내담자분에게 상처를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한 가지가 없다는 것은 반대로 그 없는 것에 대한 더욱 갈망, 어떤 그 추구함이 더 강하겠지요. 따라서 운에서 없는 오행인 재성이 들어온다면 무재사주들은 그것에 대해서 더욱 많이 추구하려 할 갈망을 하겠죠. 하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오행인 재성이 운에서 들어온 그 세운에서 태세운에서 온다고 해서 무재사주가 그 해에 많은 돈을 번다는 것과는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. 다른 얘기입니다. 이것은 제가 수십 년을 사주 공부를 해오고 사주를 감명을 하면서 알게 된 것입니다. 만약에 어떤 무재사주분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재성운이 들어왔다 하여서 그 무재사주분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물을 취하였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. 만약 그 무재사주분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물을 취하셨다면 그것은 그분의 대운과 관련된 것이거나 또 다른 사주팔자 내의 구성적인 요소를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술사분들이 무재사주가 큰 재물적인 성취를 이루기는 좀 어렵다고 보는 겁니다. 들어오더라도 나가기도 쉽, 쉽겠죠. 그렇다면 무재사주인데도 불구하고 재물적인 성취가 있으신 분들은 왜 그러냐고 물으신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운이나 다른 부분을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. 세운 하나만으로 재물적 성취는 어렵다고 보겠습니다. 원국무재 아니면 지장간에도 없는 천지무재, 제가 수십 년 감명을 해본 결과는 대동소이하다는 것입니다. 예를 하나 들어보면 제 가까운 지인이 지장간의 재성이 있는 원국무재사주인데 그 지인의 부모님은 재산이 많으세요. 능력도 있으시고 부모님 복이 있죠. 하지만 그 본인은 전혀 재물을 벌지 못하고 평생 직장이 없습니다. 이런 경우에 대운이 꺾이면 부모님의 재산을 못 지키겠죠. 그럴 확률은 없겠죠. 하지만 이런 경우는 봤습니다. 무재사주이지만 본인이 무재사주인 것을 미리 알고서 돈을 잘 관리하고 무재사주의 단점인 이 목표 없이 그냥 사는 거.
그래서 내 단점인 이 목표를 세워야 한다. 스스로 목표를, 삶의 목표를, 기준을 확실하게 세우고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재물을 성취하는 경우는 봤습니다. 물론 무재사주이기 때문에 한계는 있겠죠. 관리도 어렵겠고요. 돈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재성이 발달한 사주만큼, 현재 만약에 누가 일억 원이 있다. 그 이 일억 원이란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잘 알지 못할 겁니다. 재성이 발달한 사주라면은 일억 원이 십억 원이 되게 만드는 것이 아무래도 더 가능성이 높겠죠. 무재사주라면은 일억 원이 오천만 원으로 줄어들 확률이 높겠죠. 따라서 저는 무재사주인 경우에는 재성이 발달한 사주에게 내가 이 재물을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하는지를 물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. 앞으로 제가 무재사주 관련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무재사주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